항상 촉촉하고 plumping한 입술을 자랑하던 헤일리 비버가 대히트시킨 바로 그 제품! 아이폰 전기종 립글로스, 립글로스와 아이폰 케이스가 세트로 립밤이 들어가는 폰케이스 너무 멋지지 않나요? 핸드폰 들 때 그립감도 오히려 좋아지고 평평하게 놓여도 립글로스가 안 눌린다고 해요. 헤일리 립글로스 컬러감이 미쳤어요. 컬러 mix match 완전 가능. 폰 꺼냈는데 립밤이 바로 여기! 가방 뒤질 필요 없어요. 셀카 찍기 간편하게 립 보정 완료. 작은 가방 들 때 폰 하나면 끝! 케이스 자체 성능은 충격 흡수 설계, 그리고 버튼 촉감 좋음, 카메라 렌즈 보호되고 무선 충전 가능, 립기어도 충전 오케이, 즉각 보습, 볼륨 효과, 각질 케어, 배리어 강화. 텍스처 부드럽고 끈적임 제로, 입술이 살아났다. 촉촉함 미쳤는 이 제품 한겨울에 딱인 제품이네 해서 립스틱 전에 베이스로 바르면 지속력 두 배, 위에 덧바르면 윤기 폭발! 립 다 쓰면 리필형만 구매하면 돼요. 전세계 뷰티 신드롬을 일으킨 이 립 제품 가격도 착하니 완전 매력 덩어리네요. 이제 외출할 때 립밤 찾느라 고생하지 마세요. 사 분 만에 백만 개 판매라는 이 제품은 안타깝게도 아직 한국에는 공식 입점이 안 되었어요. 하지만 이 제품 쿠팡에서 살 수 있어요. 세일톡은 쿠팡에서 구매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품 확인은 프로필 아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이 영상은 쿠팡 파트너스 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품 확인은 프로필 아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